오늘도 급등 나온 현대힘스 같은 경우는 차트로 보시면은 장중에 18.82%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그랬는데 매도를 안 했습니다. 왜 매도를 안 했냐 하면은 현대힘스가 52주 신고가가 29,200원이거든요. 저는 그래서 매도 고민은 29,200원 위에서 고민을 해도 충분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는 매도를 안 했고요. 임플란트 수술하고는 계속 시장에 집중을 못했었거든요. 그랬는데 계좌가 그렇게 크게 빠진 건 없는 것 같고요. 동국제강이 21선 위에서 매물대 돌파하는 양봉 나왔고요. 분봉으로 보시면은 이평선 모아놓고는 마감을 했거든요. 기관 외국인 쌍끌이 매수 들어오면서 분봉을 이쁘게 만들었는데요. 최근에 이 동국홀딩스 기타법인이 좀 수상하죠. 기타법인에서 많이 이렇게 샀는데요. 매수를 했는데 기타법인이 특정한 기타법인은 아니고요. 동국제강 씨엠을 동국홀딩스에서 매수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기타법인 들어오는 건 동국홀딩스에서 이 동국씨엠이랑 제강 지분을 늘리는 것 같고요. 동국제강 같은 경우는 최대주주 동국홀딩스에서 30.39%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지분이 50% 이하다 보니까 이 지분 매입이 들어오는 것 같고요. 동국씨엠 같은 경우도 동국홀딩스에서 지분 매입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동국씨엠 같은 경우도 최대주주 동국홀딩스에서 30.39% 지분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50% 지분 이하이기 때문에 지분 매입이 저평가 수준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지분 매입이 들어오는 것 같고요. 그래서 동국제강이랑 동국씨엠의 기타법인 매수는 동국홀딩스에서 들어오는 겁니다. 코오롱인더가 차트가 21선 위에서 빵 한번 터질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온 것 같고요. 보시면은 오늘 기관 외국인 많지는 않지만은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고요. 주봉 월봉으로 52주 신저가 수준이기 때문에 조만간 반등 나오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종목들이 반등을 해줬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는 부분은 없고요. 코웰패션이 2.59% 내려가기는 했는데 코웰패션 같은 경우는 현재 자사주가 들어오고 있거든요.
자사주 일자별로 보시면은 1월 20일 2322원에 자사주 2만주 오늘도 들어왔고요. 바닥권에서 자사주는 충실하게 잘 들어오고 있는 것 같고요. 기타 법인을 통해서 자사주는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영상 만들다 보니 굉장히 어색한데요. 자, 코스피 차트 조만간 골든크로스 나오면서 차트를 좀 더 예쁘게 만들어줬으면 좋겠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21선이 61선 뚫던 골든크로스가 오늘 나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코스닥 차트가 좀 더 예쁘기는 한데 오늘 강하게 121선 돌파까지 나왔으면은 차트가 더 예쁘긴 했을 텐데 일단은 돌파 기대감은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코스닥 차트가 좀 더 예쁜 것 같습니다. 다우 나스닥이 굉장히 대단한 게요. 여기 121선 지지하고 다시 이걸 돌렸다는 거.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는 61선 살짝 깼다가 다시 돌렸다는 거. 그치만은 지수가 굉장히 고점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하루였고요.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